스토커의 변수가 나오기에는 포화도 봐야 돼가지고
강차 비트, 맞비트,
충격복개 신의
광자방벽, 충격붕괴 걸렸어요. 야, 이거 막았는데요.
크레이지 라쿤 한 번 더 역사를 씁니까?
막았는데요. 추가 시간 다 들어갑니다. 여기서 경기 끝! 여기서 경기 끝! 크레이지 라쿤이 팔콘에게 아시아 복수를 해내고 이번 챔피언스 클래시 챔피언에 오릅니다.
야, 결국에 이번에 크레이지 라쿤의 승리는 과거에 본인들을 마주해서 얻어낸 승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본인들이 올라있었던 챔피언 자리를 작년 막바지에 팔콘이 얻어냈었고요. 그리고 올해 초반에 아시아에서 또 팔콘이 가져갔었고요. 근데 가장 중요한 전반기 메이저 챔피언스 클래시 항저우에서 본인들이 가져갔습니다.
네. 아, 정말 아시아에서의 활약을 봤을 때 팔콘을 막을 팀이 좀 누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역시 팔콘을 막을 수 있는 팀은 라쿤밖에 없었던 것 같고요.
네.
아, 오늘 뭐 윈스턴 조합 본인들의 그런 value가 사는 조합뿐만 아니라 뒷라인이 키리코 루시우로 너무나 또 좋은 활약을 보여줬고 마지막에 이들의 창의성 그리고 5세트부터 저는 밴 픽의 구도가 라쿤 쪽에 너무 확 기울어졌다고 생각을 해요. 예.
네.
네.
참 이번 시즌 이번 챔피언스 클래시 많은 부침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부침을 이겨내고 이 우승 트로피를 하늘 높이 들어올립니다. 이번 챔피언스 클래시 최정상 크레이지 라쿤입니다.